요거랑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페에서 인사를 드리네요. 남편 출근하는 김에 저도 같이 나왔거든요. 올드타운에 있는 카페 왔습니다. 여기가 테라스 있는 카페거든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분위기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그 올드타운 메인 쪽은 아니고 골목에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유명한 게 1937년부터 있는 곳이래요. 그리고 초콜릿 음료랑 수제 초콜릿 이런 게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핫초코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핫초코를 한번 시켜봤어요. 진짜 부드럽다. 초코 맛이 진짜 진해요. 너무 맛있다. 여기는 이런 음료뿐 아니라 디저트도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케이크를 먹을까 했거든요. 근데 여긴 초콜릿이 유명하니까 뭔가 초콜릿을 먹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되게 신기한 핸드메이드 모시모시 이거 한번 시켜봤어요. 이게 샴페인 양조 후 남은 찌꺼기를 증류해서 만든 프랑스 블렌디라고 합니다. 샴페인 blended 맛이 나는 시그니처 홈메이드 케이크인가 봐요. 근데 그냥 모르고 먹으면 그냥 진한 브라우니 맛 나는 초콜릿이거든요. 안에가 진짜 엄청 부드러워. 여기 탈린은 나라가 하도 조그마다 보니까 그런 맛집이나 약간 핫한 카페 이런 정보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잘 안 돌아다녔거든요. 그냥 맨날 집에만 있고 그랬는데 최근엔 제가 챗GPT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노트북 가기 좋은 카페, 아니면 베이커리 맛있는 카페, 아니면 좀 이색적이고 약간 유니크한 그런 분위기 카페, 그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챗GPT가 다 알려주는 거예요. 여기도 챗GPT가 알려준 카페랍니다. 그래서 덕분에 저의 구글 지도에는 하트가 엄청 많이 생겼어요. 보이시나? <laughs> 다 가고 싶다. 그래서 이제 남편 출근하면은 카페 투어를 해볼까 합니다. 분위기 진짜 예쁘죠? 너무 예뻐서 인스타에도 올렸어요.
근데 저긴 뭐지? 여기 제 테이블 바로 앞에 여기 보시면 우드 디자인 샵이구나. 다 먹고 구경해봐야겠어. Oh my God! 몇 시인데? 아니 아까 저기 바로 앞에 우드 디자인 샵 가려고 그랬잖아요. 6시에 닫나봐요. 지금 문 닫았어 방금. 구경하고 싶었는데 아쉽다. 그리고 원래 저희 남편 일하는 데 가서 집에 같이 들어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아직 시간이 좀 떠가지고 이제 또 가을이고 하니까 주변에 자라랑 H&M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옷 구경도 살짝 하고 이제 남편 보러 가려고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랑 이렇게 청바지랑 이렇게 살짝 벨트 이렇게 쫙 하니까 완전 가을 여자예요. 가을 여자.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접시 너무 귀여워. 여기에 디저트 담아서 먹으면 완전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요거랑 세트로 요것도 있어요. 너무 귀엽죠? 뭔가 마네킹에 요거 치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좀 길라나? 너무 예쁜데? 나이값 못하는 것 같긴 하지만 이거 앞에 거 이거 룩도 완전 예쁘잖아요? 이렇게 입어볼게요. 요거 세트랑 요거 아우터 아까 제가 말한 거. 어때요? 이런 가죽 자켓 처음 입어보거든요? 뭔가 안 입어본 스타일이라서 약간 어색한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좀 여기가 너무 어벙벙하지 않아요? 근데 이거 디자인은 진짜 예뻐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샤링이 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 번쩍번쩍하지 않아요? <laughs> 너무 튈 것 같아. 어떤가요? 사실 이거 위에는 별로거든요? 위에는 진짜 안 예뻐요. 생각보다 너무 많이 파였고 너무 커. 근데 치마가 생각보다 되게 핏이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착 떨어지는 느낌? 어릴 때는 맨날 짧은 치마만 입었거든요. 근데 나이 드니까 확실히 좀 약간 기장 있는 스타일이 좀 고급지고 우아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약간 스타일이 바뀐 기분이네요. 남편이랑 방금 차 타고 집에 왔고 남편 지금 주차하고 올라오고 있어요. 오늘 저녁은 제가 <laughs> 밖에 있어가지고 저녁을 못해서 초스피드로 먹을 수 있는 저녁을 할까 합니다. 바로바로 소바! 이 메밀소바 장국 이거를 한국에서 사왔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완전 맛있는 거예요.
요거는 그 소스랑 세트로 오뚜기로 제가 사온 거고, 이게 거의 다 먹어가지고 한인마트에서 메밀 소바 이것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계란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소스가. 그래서 계란도 삶고 있고 면도 삶아보겠습니다. 1대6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넣어요. 넣고 그냥 약간 조절하는 스타일. 그리고 여기 얼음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짜게 하는 게 좋더라고요. 여보 손 씻고 이거 계란 좀 까주세요. 아, 뜨거워!
괜찮아?
갈려요.
메밀은 이게 나 두 개야?
아, 여보 두 개 먹는다며. 소박한 소바.
와사비네.
와사비 여기.
아니,
어?
너무.
밥 먹고 잠깐 나왔습니다. 아이고. 아니, 저희 차가 하이브리드거든요? 근데 저희 집 근처에는 그 충전하는 데가 없어가지고 <laughs> 충전을 하려면 마트 근처에 가서 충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시간 될 때마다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이 이번 연도까지만 계약이 끝나거든요. 갑자기 불이 꺼졌어. 그래서 아마 저희가 내년에 이사 갈 것 같거든요. 이사 가는 집에는 꼭 전기 충전하는 데가 있는 데로 이사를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저녁에 이렇게 드라이브하고 그럼 좋으니까. 럭키비키잖아.
아, 왜?
<laughs> 아, 빨리 충전해. 왜 게임하고 있냐고.
응. 잠깐만. 아씨. 아.
풀벌레 소리. 같이 가! 뭐 약간 올림픽 공원 느낌이야. 아니, 저 사람 아까 점프했... 오! 어디 갔어? 온다, 온다, 온다. 점프! 오. 아! 오, 시원해. 잠깐만. 팔만 안 아파도 계속 하는데. 한 번 더. 자, 간다. 갑니다. 얍!
우와! 아, 팔이 너무 아파.
이렇게 되댕이 하지 말고 해킹을 하고 이렇게 잡으라고.
그게 안 돼. 힘이 없는데 어떻게 돼? 차라리 여기 매달리고 싶다, 이렇게.
<clears throat> 매달릴래? 여기 할 수 있어.
근데 안 돼.
아니, 기다려, 하지 마, 하지 마.
안 되는.
내가 해줄게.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걸 꽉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
아, 무서워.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아니, 여보, 발이 아파.
천천히. 발이 아파.
아니, 아프다고, 여기가.
알겠어.
기다려봐. 간다. 아! 여보, 안 돼!
어?
여보, 안 돼!
어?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무서워.
아니,
안 돼.
나야지.
안 돼! 아, 여보, 됐어, 이제. 아, 너무 아파!
알았어, 알았어.